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진 대표이사 이입니다. 오늘 저기는 기계 설비 전시회에 저희 제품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어, 여기는 건설신문 김덕수 기자님의 도움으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어, 저희 회사를 보면은 나오는 제품에는 오발 닥터, 사각 닥터, plein air 호스, 덕트 비군입니다. 이거는 지금 전열 교환기의 환기용 반송 설비입니다. 그 부품, 부품의 일부를 저희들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특장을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저희 덕트 특징은 오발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발이라는 기준은 사각과 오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와 같이 어, 모양이 양쪽이 둥근형이 오발이고 사각으로 되어 있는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사각입니다. 이 특장으로 가장 큰 거는 우리가 가장 완벽한 모양이 원형입니다. 어, 운송설, 반송설비에서 거기에서 보면은 누기가 삼 퍼센트와 십 퍼센트로 한 세 배 정도 좋고, 또 둥글다 보니까 정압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세이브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구조상 사각은 중간에 칸막이를 하지만 저희들은 안 하니까 정압에 유리합니다. 그런 백 데이터로 우리가 메이저 닥터, 메이저 방법이나 씨에프디 전문적으로 그런 기능을, 어, 살펴보면은 실제로 사각형보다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정압 손실이 적기 때문에 규격이, 규격이 지금 예를 들어 이백인 같으면은 백오십만 해도 충분하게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예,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씨에프디라는, 어, 연구기관에서 연구를 해서 기류가 이렇게, 어, 원만하게 나오는 겁니다. 기류라는 거는 여기서 노란색으로 불어넣었을 적에 막혀서 거의 안 나가는 현상이고, 오발을 넣었을 적에 거의 같은 끝까지 이 미터 기준으로 봤을 적에 잘 나온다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어, 해외 수출도 되고, 특히 이천이십, 이천팔 년부터 십오 년 된 회사로서, 어, 에, 경영, 경영의 인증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단체에서도 인증을 받았습니다. 거기에 테스트 리포트로 보면은, 어, 친환경적인 유해, 무해하다는 걸 공인 인증을 받았고, 또 난연에 요새 아파트 같은 데는 난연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브이제로라는 아주 특급을, 어, 받아냈습니다. 그 개략적인 모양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파트에 우리가 숨을 쉬고 어, 할 적에 이산화탄소가 나오니까 그런 환기 설비를 할 적에 반송 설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덕트가 오발로 저희들의 어, 많이 사용되고 이런 기구나 이런 flexible 같은 clean hose 같은 제품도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어, 저희의 제품을 어, 간략하게 소개해드렸고, 특히 아파트나 어, 아파트나 어, 전체적으로 그런 이송 설비를 할 적에 저희 제품을 많이 사용하면은 어, 사각보다는 오발이 어, 상당히 음, 여러 가지 에너지 saving이나 친환경적으로 좋은 제품이라고 사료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